아, 오발전기 올킬이었네. 자, 동료하는 병동이네요. 공. 안돼. 존나 빨리 잡을 자신 있으면은 잡아도 됨, 이건. 아, 이거는 잡자, 님들. 예. 잡았고요. 이게 하면은 두 명이서 돌리는 게 아니면은 하나 못 돌릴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다인큐의 가능성도 좀 높아서 빨리 가야 됨, 서치를. 저 안에 있는 거 안 갈게요. 왜냐면 루인 살아있으니까 빨리 가자. 아이고, 이런 건 좀 아쉽다. 이러면은 한 대 때리고 일로 왔어야 됐음. 잡는 거보다 이렇게 하는 게 먼저야. 감사합니다. 뭐지? 근데 쳐맞고. 한 대. 확실히 얘가 땜장이 없기 때문에 초반 발전기 러시에 굉장히 취약함. 초반 거를 쉽게 주면 안 되는데, 에이씨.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존나 아깝다 이거. 넘어갈게요, 저도. 이거 시점 언제 고쳐줘 이거. 어우, 키 너무 작잖아. 근데 아, 상관없음. 치고 갈고리 방어. 안돼. 교환하고요. 네, 잡고. 어우, 야, 계단에 왜 낑기냐? 어이구. 가자. 부름 가야지. 환자 쫄 필요 없어요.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. 이거 환자. 가자. 일로 박는 게 맞다. 잡고. 야, 칼찌 있을 거 아니야. 지렁이. 가자.
안돼. 이리와, 이리와. 너 이 새끼 너 죽었어 넌. 왼쪽이지. 아, 대화 잘 썼네. 대화 안 썼으면 죽었어. 어? 아이 씨발 뭐야 이거. 이런 개같은. 퓨리 장전하려. 상태를 넘을 것 같거든요. 자, 이래 갑시다. 아까 일로 왔으니까. 안 보이면은 그냥 질렀다. 반대로 가는 걸 예상해서 일로 왔으나 빠졌네요. 아, 계속 계속 갑시다 이거 그냥. 야, 굉장히 패기롭게 하네. 여기 있다. 죽어. 얘 잘 끌었다. 하나 돌겠다. 발전기. 예. 왜냐면 지금 루인 터진 소리 안 나잖아요. 아, 안 돌아 이런. <laughs> 나이스. 너 이 새끼 너 일로와. 넌 죽었어 난. 알았어? 아, 안돼. 그냥 통에 박을걸. 안 돼요. 안 돼. 죽어 죽어. 이거 존나 크게 돌아볼게요 님들. 없다. 있다. 안 돼. 한 대만 치고 오는 거 교환. 응. 에? 아, 나이 진짜. 한 대. 토큰 있었으면은 받고 한 대 때렸는데 토큰 없으니까 걸자. 이러면 에이스 치료하겠고, 그리고 발전기 돌리는 거 3픽. 3픽 위치 어딘지 모르겠음. 이거 안 돌리면은 저 존나 끝에 있을 수도 있다. 근데 이거는 큰 집도 가야지.
아, 시계야? 이거는 칼찌니까 이러겠지? 야, 그냥 박아요 님들아 이거. 예. 얘 칼찌잖아요. 들지마. 이거 맨 끝에 거. 아, 개 아깝다. 뭐하냐 얘? 개이득? 아니, 쳐맞으셔야 되고요. 오케이. 죽어야 되고요. 개무리 하셨고요. 이거 잠식인가? 죽나? 야, 죽으면 게임 끝났네 이거. 이거 아세요 여러분들? 저 퓨리 한 번도 안 썼어요. 아, 잠깐만. 나 이거 벽에 바위 바꿔 쓸라 했는데. 예. 들어갈게요 그냥 이거. 예, 한대. 쫄 필요 없음 이건. 안된다. 거기서는 비비지 마라. 자, 머리를 굴려보자. 이거 아님 저거다. 이거 아니지. 무조건 이거다. 뭐야 이거? 뭐 왜 여기 있었지? 왜 발전 돌아가잖아. 왜 있다. 안돼. 뭐하는데? 와, 실화임? 까비. 한 번 더 박을걸. 일로 안 돌아주지 당연히. 잡았죠 이거? 가자. 안 돌았네? 다 빅 치료했고. 오케이. 이거는 뭐지? 아니 키 존나 작아. 아니 휠체어 타고 있는 것 같아. 아니 시점 이렇게 너무 작은 거 이상해요 진짜 이거. 그죠? 근데 맞추기 맞췄다. 나무가 없어서 때리지 못하겠어.
씨. 나는 까마귀라서 그거 다 따라간다.
Mom, I want to be the 응삼. Saxy MAPSI.
Oh, yes, sexy mapsy. Thank you. 에, 걸고. 하이루. 한 대. 어, 아이씨, 아, 맞았네. 예? 아이씨, 뭐야, 이거. 그냥 가서 때리자. 없는데요. 환자. 예. 야, 블라이트가 이런 구도에서 존나 좋은데? 와라! 이 새끼야. 끝까지 참고 빼 때렸지. 블라이트가 이렇게 중간중간 박을 때 많은 데서 우주 핵여포임. 다인큐일걸? 그렇지. 뭐 이거는 말이 안 되지. 이 속도로 잡는데 발전기 3개 돌리는 거는. 님들은 이렇게 게임 굴리는데 발전기 4개, 3개 돌렸잖아요. 이거는 무조건 다인큐입니다. 말이 안 돼요, 그냥 이건. 하이루. 안 돼. 방금 보셨나요? 스턴 맞고 판잡부 따라가는 거? 예. 예, 그냥 갖다 쳐 밀면 돼요, 그냥. 블라이트. 감사합니다. 투네이션에서 계속 왜 이렇게 소리가 많지? 뭐지? 실패를 눌렀는데? 아, 수락 안에서 거부된 거예요? 아, 그런 것도 있어요? 어? 안 눌렀나? 일단 실패. 일로와. 야, 이거 여기 있다고. 어. 이건 찾아야지, 임마. 어, 여기 있잖아. 토템 먼저 지킬게요. 근데 이거를 일로 뛰었는데 얘 지금 루인 찾는 것 같거든요? 예. 나이스. 1토 건드렸다. 자, 개꿀. 일단 잡고요. 한 명이 여기 있고 두 명이 여기 있다. 그럼 양쪽으로 이렇게 퍼졌다. 그럼 한 명이 이거 돌리겠지? 당연히. 스킬 체크 나이스. 너무 좋고요.
당연히 뒤를 본다는 건 대화가 있다는 거고. 죽이고 올라가야 돼요. 이거를 소리를 들었나봐요. 귀가 좋다 얘. 와, 잘 피했다. 잡았죠? 자, 이게가 이걸 아닌 이상 절대 풀어주면 안 돼요. 이거 보내고 당연히 지 안 쫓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무조건 얘 쫓아주고 한 대. 그러면은 나머지 두 명이 이렇게 갔으니까 님들아 이거를 보는 걸 이렇게도 가야 돼. 그렇지. 딱 봐도 이거 살리러 오잖아요, 그죠? 까비! 와, 이거 안 맞나? 아, 계속 가면 돼요, 이거. 대화 조심하고. 예, 있어요, 이거. 예. 뭐야, 이거 왜 이래? 아니, 씨발, 에임 따라갔는데 왜 안 때려, 이거. 뒤져, 그냥. 칼찌 끝났고. 야, 이 픽 잠식은 레전드인데? 설마 잠식 되나? 아, 이런 씨. Entity 소환이 얘 때문에 점수 뜬 걸걸? 자, 왼쪽으로 가는 거 확인. 아, 이거 무조건 이거 잡는 게 맞음. 루인 못 건드게 하는 게 맞아요. 안으로 다시 들어갔나? 아니네. 아, 사람 없어졌네. 모르겠다. 아, 이러면은 아, 난 데이비드 저 하나 왜 안 보였었지? 이러면 제가 템포 좀 끊겼음. 예, 이거 좀 조심해야 돼요, 이거. 이거 막을 수 있어, 이거. 나이스. 너무 좋다. 그러면은 이게 불멸이라는 거네. 좋아. 한번 밟았고요. 게이득. 시간은 충분히 많이 끌었다. 대하였나요, 이거? 뒤져. 막을 수 있어요, 이거. 버닝맨 페인트 사정거리가 한 이 정도 될 겁니다. 예, 됐어. 그러면은 갈고리 거는 과정이 길잖아요, 님들. 어차피 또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. 이거를 감옥에 보내놓고, 예, 다시 이걸 지키러 가면서 얘랑 어그로를 시작합시다. 그럼 내가 이걸 지킬 수 있잖아요, 그죠? 이런 건 좋네요, 속죄 우리. 가는 척하면서 일로 가고.
꺾일 때 때리고. 나이스. 어디서 깜부로 불토 이런 거를 깰라 카노? 돌았나. 어차피 불토 들켰으니까 엿다 걸고. 잘 그려주고. 거의 부편도 축장에 보호급으로다가. 됐어 됐어. 딱 깔끔하게 잘 그었어. 아, 줘도 돼요 지금은. 괜찮아. 발전기가 좀 가깝게 뭉쳐. 오케이. 개꿀이죠 이런건. 따요 그냥. 나이스. <laughs> 환결 의식이 뭐였지? 그래. 그래, 땅에 꼽는 거였구나. 자, 얘 한번, 자, 이제 이거 하면 이렇게 하면 즉쳐져. 이거 잠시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상 못 먹는다 봐야 돼. 한번 쏴봐. 까비. 자, 잡고요. 우리 바로 보내고. 그 다음에 이거 잘하면은 맞고 아니면 깨짐. 전 이거 깰 수, 아, 못 깬다 이거. 못 깬다. 절대 못 깬다 이거. 개꿀. 죄송한데 직처고요. 하나도 안 보이는데. 이리 오세요. 나이스. 여러분들 아시죠? 놀이공원 같은 데 있는데 회오리 감자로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들 드시는 회오리 감자가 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집니다. 예. 개꿀. 그럼 팽민이 이런 데 숨어서 저거 다시 깨려고 할 수도 있음. 불면이 안 깨졌고 자기 위치가 계속 보이는데도 무리하게 저렇게 저걸 깰라다가 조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한 대 때려주고요 이런 거. 다픽 눕히면 직처죠. 오. 다픽은 루인에 관심이 없음. 그래서 얘를 잡는 게 좋아. 이거 대화 뺐고요. 주죠. 이거는 안 꼽아도 죽습니다. 아, 저거 줘. 의미 없음. 잘가. 그냥 이 새끼가. 회오리 감자. 와.
직처가 이렇게 돼야지. 이게 직처가 맞지. 이러면은 지금부터는 예, 억압 발라주고요. 억압 감상 다 바를 수 있죠. 감상이 없어서 아쉽지만서도. 자, 쳐맞고요. 나이스. 뒤보다가 차에 낀 격이 나이스. 어메이징. 막아주고 뒤지고. 7월 다 했다. 이거 저기 끝에나 아니면 큰 집 뒤. 여기나 아니면 큰 집 뒤에. 예, 큰 집 쪽 볼게요. 큰 집이 맞는 것 같아. 살렸다. 그러면은 저쯤에서 힐했는 것 같아. 예. 얘가 여기 있으면은 얘는 일로 빠졌네. 이걸 내가 어? 4픽 신추 왔다. 나이스. 극찬 들어주나? 제발. 아이로. 와우, 개잘 피하는데? 한대요. 창틀에 안 닿지 싶은데? 보임? 죽고. 직처는 보통 잘 안 써요. 예, 직처는 생살 둘 다 손해라서 all kill을 하겠다고 생각하면은 해야죠. 아이로 까고 시작하자. 억압 굴려주고. 오, 잘 피하는데? 오, 못 피하는데? 죽어라. 회오리 감자로 만들어주지. 회오리 감자 소환? 와! 잘 가라. 대한 회오리 감자 협회장 김회오리. 아, 왜 계속 개씨. 아, 왜 계속 이런 맵만 나와. 개반데? 와, 도축장 실화가 진짜. 아, 이런 판은 존나 잘해야 되는데. 나이스. 이건 오히려 좋아. 헐, 안돼. 어, 뭐야, 백섭. 일단 난 게이득. 미치. 폰띠라. 그리고 얘 두 명 있거든요 여기. 토템 깠는데 이만큼 돌린 건 말이 안 돼 그냥. 어? 교환함 게이득, 교환함 게이득, 교환함 게이득. 나이스.
잠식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데 갈고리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일단은 초반에 작살이 났거든요, 님들. 아, 이번에 안 맞는구나. 와, 이건 좀 심한가 이거? 오, 이게 잘 피했다. 그만하자. 이거 니아가 길막 존나 잘해줬다. 무조건 좋은 갈고리에 걸어야 돼요. 토끼는 하나 대충 던지고 걸죠. 안 보인다. 아, 이거 이득 미친듯이 많이 봤다. 많이 맞추면 좋은 게 뒤에 보라색 더러운 칼날이라서 이거 탈진 없거든요. 네. 교환하면은 지금 무조건 이득이에요. 아, 진짜 개까비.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점을 좀 옮깁시다. 저런 거 돌릴 것 같거든요, 이제 이쪽에 라인. 예. 그러면은 넘어가서 엿다 걸어야 돼. 자, 다시 엿다 걸고 여기서 또 농성. 근데 이거만 이거 잡으면 돼. 지금. 응. 다시 잡고 들고 걸고 안 맞고. 여기 클로드 있었고 여기 케이트 있었어. 계속 이렇게 교환하면서 애들이 어디 돌릴지를 잘 생각해야 돼요. 근데 이거 3픽 치료해야 한다. 3픽 상도 치료 중. 이거 교환해도 됨. 야, 그냥 지금 무조건 존나 유리함 그냥. 맞다. 아, 개까비. 한대. 또 한대. 와, 개까비. 존나 잘 떴는데 개잘 피했다. 잡고 갑시다 이거. 예, 절대 못 살리거든요. 다시 열고. 빡빡하게 굴려야 돼 님들아. 이거 한 번 조금 지체했다가 게임 후루룩 풀림. 잘했다 이거. 다른 생존자. 저거 잡으려면 많이 걸려요. 예, 이런 게 잡는 게 나아.
나이스. 그리고 일단은 생존자들 제 템포로 감당 못하고 12시, 그 위에 있는 애돈 있잖아요. 저게 치료 진짜 존나 오래 걸리거든요. 저거 맞으면은 치료 오래 걸리고 발전기 늦게 돌리고 일단 그 도끼에 디버프가 3개 붙어있음. 치료 늦고 발전기 오래 걸리고 돌리는 거. 그리고 탈진 90초. 뭐 답이 없는 거죠. 들고 있으면 지 뭐 어떡할 겁니까, 그죠? 뭐야 이거, 씨, 왜 이렇게 잘해. 잡고 열고 3픽만 잡으면 돼. 이것도 4인큐네. 찾았다. 아, 개빠르네. 바닥에 없었는데. 일로 가는 거는 미친 짓이고. 간척하다가 저 나무 뒤에 숨어 있어서 안 보임. 여기 있었네. 네, 절대 못 돌리거든요 이거. 예. 잠깐만. 들어갈게요 이거 그냥. 오케이. 여기서 들고 한 대. 한 번 더. 지금. 그러면은 여기 뒤에서 치료하고 있을 거거든요. 예, 거의 다 했을 거예요. 내릴 거예요. 뒤져. 그럼 끝내면 됩니다. 나이스. 예, 좋아요 이거. 이렇게 하면 퍽 딱 맞잖아요. 깜탕도 들어가면서. 이거 바칠 고문에서 여러분들 벗어나셔야 됩니다. 바칠 고문이 좋은 게 아니에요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